겨울철 자동차 히터는 운전 중 따뜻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하지만 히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불쾌한 냄새가 나거나 성능이 떨어질 경우 운전 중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철 안전한 운전과 차량 수명을 위해 자동차 히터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동차 히터는 엔진 냉각수를 이용해 실내로 따뜻한 공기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때 냉각수가 부족하거나 오래된 경우 히터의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냉각수는 일반적으로 이 년 또는 사만에서 육만 킬로미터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각수가 적정 수준을 유지하지 않으면 히터의 열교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실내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또한 히터 필터는 공기 흐름을 조절하고 먼지나 불쾌한 냄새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히터를 사용할 시기인 겨울철 전에 필터를 점검하고 필요시 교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필터는 보통 일 년 또는 일만에서 일만 오천 킬로미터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으며 오염된 필터는 공기 흐름을 방해해 히터 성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히터 코어는 냉각수가 지나면서 열을 방출하는 부분으로 여기에 먼지나 불순물이 쌓이면 히터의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히터 코어의 세척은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엔진이 과열되면 냉각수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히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엔진 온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라디에이터, 워터펌프, 팬 등의 냉각 시스템 부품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터는 사용하지 않으면 내부 부품이 막히거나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이 아니더라도 이 주에 한 번씩 짧게라도 히터를 켜주어 내부 부품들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히터의 부품들이 지속적으로 움직여 노후화나 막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히터를 사용할 때 이상한 냄새나 소음이 발생하면 필터 오염, 고무류 부품의 노후화, 혹은 히터 코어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빠른 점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방치하면 추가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이상 징후가 있을 때 즉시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차 히터의 성능을 유지하는 것은 겨울철 쾌적한 운전 환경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냉각수 점검, 히터 필터 교체, 히터 코어 세척 등을 통해 히터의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으며 차량 전반적인 유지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름철에도 짧게라도 히터를 작동시켜 부품의 노후화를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관리와 점검을 통해 히터 성능을 최적화하고 차량의 전반적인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면 겨울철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운전 환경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